이제 리플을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지금 틀어놨네요. 보시면 이 리플이 4170원 정도를 보이고 있으면서, 그러니까 어제 이 6월달 저점을 이은 쭉 이 저점을 이은 상승 추세선을 깨고 내려갔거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비트코인이 어느 정도 말아올리는 흐름이 나오니까 이 리플 역시도 좀 아래 꼬리를 살짝 달았는데, 결국에는 또 비트가 미끄러지게 되니까 딸꾹질이 나오네요. 떨어지게 되니까 또 같이 떨어지고 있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4,000원을 지키곤 있지만 이제 4,100원대까지 또 하락을 하게 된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이 4,400원과 4,500원 이 벽을 깨기가 진짜 좀 상당히 힘들구나, 강력한 저항대구나 라는 것을 다시 한번 또 느낄 수가 있고, 달러 기준으로 본다 하더라도 지금 현재 2.98달러를 보이고 있으니까 3달러가 또 살짝 깨졌습니다. 그러니까 어제 같은 경우도 그랬거든요. 한창 이 3달러를 깨는 흐름이 나왔는데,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감을 했을 때는 또 긴 아랫꼬리를 달면서 또 마감을 했었어요. 그러면서 이 51선을 어제 하락을 했을 때 정확하게 터치를 했었거든요. 정확히 터치를 하고선 말아올린 흐름이 나왔는데, 근데 이제 오늘도 이 51선을 아직까지 터치는 하지 못했지만 거의 근접을 했다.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XRP도 지금 비트는 이 51선이 깨졌지만 XRP는 지금 51선이 깨지지 않았거든요. 그래서 마찬가지로 51선을 좀 지켜주는지, 그 51선이 현재 2.96달러고 거의 3달러에 근접해 있으니까 이 51선과 3달러를 이제 깨지 않으면서 좀 지켜주는지 요것을 한번 또 체크 포인트로 보면 되지 않을까 말씀을 드리고 싶고, 제가 계속 말씀을 드렸던 것이 요 볼린저 밴드였죠. 그래서 현재 계속 또 이 수축하는 흐름이 나오고 있는데, 보시는 것처럼 어제도 17이었는데 오늘도 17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 17 요 부분에서 계속 이렇게 좀 수축하는 그런 흐름이 또 나오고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과연 이 수축이 어디까지 갈지, 그러니까 이 17보다 더 수축할 수도 있거든요. 그러니까는 발산이 나왔을 때도 지금 현재가 17이 요 수준인데, 여기니까는 대략적으로 한 지금 보시면 그 숫자가 10.43이거든요. 그러니까는 만약에 더 수축을 한다면 그 룸은 또 남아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과연 어디까지 수축을 할지 그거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된다 라는 것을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, 그래서 제가 오늘 오프닝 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리플과 리플 고래와 거래소 간의 이동이 심상치 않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렸잖아요. 요것이 무엇이냐?
요것을 지금 보여드릴게요. 그러니까 요것도 이제 on-chain 지표인데 보시는 것처럼 고래가 거래소 간의 그 이동의 그 볼륨을 보여주고 있는 그 지표거든요. on-chain 지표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때가 요 하얀 색깔이 지금 그 리플의 가격 움직임이고, 보라 색깔이 이 리플 고래와 또 거래소 간의 그 이동, 그러니까 입출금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는 입금과 출금을 다 합해서 얘기를 하는 겁니다. 근데 보시면 작년 11월 달에 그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이 리플에 엄청난 상승이 나왔었잖아요. 그런데 이걸 보시게 되면 이 리플 고래가 거래소에 그 이동을 했던 뭐 입금을 하고 출금하고 다 합한 거라고 말씀드렸죠. 그 이동을 했던 그 물량이 요 상승이 나오기 전에 좀 또 그래도 좀 의미 있게 크게 좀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지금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요때는 좀 작게 보이잖아요. 근데 요것을 시계열을 조금만 길게 보게 되면은 요때잖아요, 요때. 그러니까 그 이전과 비교를 해가지고 이때가 트럼프 당선 때가 얼마나 높이 나왔었는지 딱 이제 보여지죠. 요때 흐름만 봤을 때는 요때는 좀 뭔가 좀 그렇게 많진 않았네 라고도 볼 수 있지만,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때 엄청난 그 물량이, 중요한 것은 가격이 상승하기 전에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죠? 보시게 되면은 날짜가 한 10월 17일 여기 옆에 보시면 여기 날짜 나오니까 10월 뭐 한 19일, 20일, 이때는 24일, 이때는 10월 30일, 이때는 이제 11월 4일, 11월 4일이 대선이었고 트럼프가 당선이 된 게 11월 5일 날짜에 당선이 됐잖아요. 그 이후로 이렇게 상승이 나왔는데 그 전에 일단 뭔가 그 리플 고래들은 거래소 간에 이동이 좀 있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그 뭔가 상승을 예상을 해서 거래소에서 이렇게 얘네들이 펌핑을 한 건지 아니면 뭐 매도를 한 건지 뭐 어쨌든 그런 이동이 있었다라는 얘기죠. 그리고 이번에 다시 한번 사상 최고가를 이때가 이제 1월 달에, 그러니까는 작년 12월 달에 찍고 또 올해 1월 달에도 다시 한번 찍었었거든요. 다른 그 코인들은 막 하라고 하고 있는데 이 당시에 비트코인과 리플만 유일하게 찍었었습니다. 그런데 이때도 상승이 나오기 이전에 뭔가 이 고래들의 거래소의 그 물량이 있었어요. 그죠? 이렇게 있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그리고 나서 이제 또 하락 추세를 계속 겪다가 이제 이번 7월달 이때도 좀 상승이 나왔었잖아요. 근데 이때도 뭔가 좀 이런 움직임이 나왔죠. 리플 고래가 거래소 간에 또 이동 물량이 있었다. 그리고 지금도 약간 요때 느낌이 나긴 하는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그런 가격적인 움직임이 크게 나오진 않았거든요. 아직까지 이때 고점도 넘지 못했으니까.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현재 이 리플 고래들의 그 움직임을 봤을 때 일단 거래소의 그 물량 이동이 지금 발생을 하고 있다. 그러니까 이때가 지금 이 비트코인이 112K까지 터치를 했었던 고용 쇼크 있었고 FOMC 있었던 딱 그 시기거든요. 그 시기를 전후로 해가지고 물량 이동이 좀 있었다. 그러니까 그것이 지금 이번 달 초니까 얼마 안 됐어요. 그리고 나서 이제 이때가 날짜가 8월 13일, 8월 13일. 근데 오늘이 8월 19일이니까 아직 이제 일주일이 내일이면 이제 일주일 되겠네요. 그죠? 그러니까 최근에 뭔가 이렇게 움직이고 있는데, 그래서 이 리플 고래들의 움직임이 심상치 않다라고 말씀을 드린 거거든요. 근데 이제 저희 멤버십 회원님들은 아실 거예요. 제가 매일 이 리플 고래들의 움직임을 계속 체크를 해가지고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요것이 지금 이제 올해 4월 달에 이렇게 올렸던 건데, 그래서 지금 뭐 매일 하루도 빠짐없이 올리고 있죠. 그러면서 제가 지금 최근에 말씀을 드렸던 것이 이 리플 고래 움직임이 살짝 지금 꺾였다. 이 지갑수가 살짝 꺾였다라는 것을 말씀드렸잖아요. 그런데 이것이 우리가 뭘 기대할 수 있느냐? 고래들이 지금 어떻게 보면은 물량 떠넘김이 시작이 됐는지 아닌지는 아직은 정확히는 모릅니다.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제 2017년, 2021년 때 이때는 소송에 이제 눌려 있어가지고 이때는 막 소송 걸리면서 고래들도 막 패닉 셀 했고 그런 시기이고, 2017년은 우리가 좀 중점적으로 봐야 되는데, 지금 고래들의 그 물량 떠넘김이 시작이 됐을 때 보시는 것처럼 이때 떠넘김이 시작이 됐을 때 이때 리플 가격의 고점이 아니라 떠넘김이 시작이 됐을 때 지금 요 긴, 요 지금 바 보이시죠? 긴 바로 보시게 되면은 그 가격이 지금 거의 바닥에 있었을 그 시기다. 그러니까 리플 고래들이 이렇게 물량을 이렇게 넘기면서 가격 상승이 쭉쭉쭉쭉 일어났다라는 거거든요. 근데 요때뿐만 아니라 요때도 마찬가지입니다. 요때도 두 번째 슈팅이 크게 나왔을 요때인데, 이때도 리플 고래가 상당히 이제 물량을 던졌어요. 그런데 여기에서도 가격이 오르게 되니까 또 이제 남아있던 그 물량마저도 던졌거든요. 그런데 그 물량을 떠넘기기 시작했을 그 시기가 지금 그 가격이 막 상승을 해서 고점일 때가 아니라 이제 본격적인 상승이 시작했을 그 시기부터 해가지고 물량을 떠넘기면서 이 리플의 가격은 점차적으로 상승을 했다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지금이 정확하게 그 시기인지는 알 수 없지만 어쨌든 예의주시해서 지켜볼 때다라는 부분을 제가 멤버십 텔방에 계속 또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죠. 그런데 지금 리플 이 거래소의 그 물량으로 봤을 때도 일단 작년 11월부터 기존과 다른 어마어마한 그 물량이 지금 거래소 간의 이동이 발생하고 있는데, 그 흐름 중에서도 최근에 그 흐름이 지금 지난달 7월달 이후로 해가지고 또 이런 움직임이 나오고 있다 라는 부분을 저는 또 주목을 한 것입니다. 그래서 아직까지는 잘 모릅니다. 어쨌든 중요한 시기는 저는 왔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, 그러니까 만약에 진짜 지금이 불장 정말 초입이어가지고 막 개미들이 뛰어들고 있는 그 시기면은 아, 진짜 왔구나, 때가 왔구나라고 느낄 텐데, 아직은 그런 느낌은 또 없잖아요. 아직은 그런 느낌은 없는데 어쨌든 이 고래들의 움직임을 봤을 때는 무언가를 지금 준비하고 있다. 그러니까는 그거와의 그 신규 유입세와의 그 타이밍만 딱 맞는다면은 저는 여기서 이제 의미 있는 그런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거든요. 그러면서 이제 하나씩 또 호재가 터져야겠죠. 뭐가 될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뭐 이 XRP 그 ETF도 또 대기 중에 있고, 또 어제 말씀드렸던 은행업 그 라이센스 승인 여부도 이제 연말 안으로는 120일 안에 결정이 날 수 있다라고 했으니까 어쨌든 연말 안으로는 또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고, 또 IPO는 아직까지 리플사가 본격적으로 얘기하지 않았지만 어쨌든 그 호재도 나오기만 한다면 또 가격적으로도 큰 움직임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무엇이 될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뭔가 한방 터지면 지금 의미 있는 그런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준비 과정이 아닐까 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뭐 아직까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되고, 또 지금 이 가격적으로 봤을 때 좀 불안불안하긴 하잖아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4,000원 위에 있다라는 것이 참 감사하고 긍정적으로 보는데, 근데 또 저의 마음과 여러분의 마음은 또 다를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저는 여러분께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이, 비록 좀 불안하고 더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닌가라는 그런 불안감이 또 들 수도 있지만 저는 결코 아니라고 보거든요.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지금 한창 4월 달에 막 이때 3,000원도 깨지고 2,000원대도 가고 막 그랬었는데 결국에는 또 4,000원까지 왔어요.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아까 전에 봤을 때 4개월 전 4월 달에 8만 달러였듯이 앞으로 4개월 뒤면은 이제 8월 달이니까 한 연말이네요. 딱 한 12월 그때 가면은 지금의 가격이 와, 이때 정말 쌌구나 라는 생각을 또 할 수도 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우리가 너무 이 단기적인 흐름에 매몰되지 말고 조금 더 이 긴 시계열을 가지고 한 발자국 멀리 떨어져서 보게 된다면 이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마음이 한결 또 뭐 여유는 아니더라도 좀 그 너그러움을 또 찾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까지도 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그러면 이제 오늘도 52분 정도 했네요. 그죠? 이제 1시간 정도 다 됐으니까 마지막으로 여러분들 어떤 말씀 하시는지 또 살펴보면서 슬슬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